말을 듣지 않았을까, 듣지 않을까. 음, 참 답답하죠. 어, 백성이 왜 이와 같은 불리한 조건을 그 자기들이 원하는 왕의 제도가 결국은 자기들의 목에 칼을 차는 것을 의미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하나님의 사무엘을 통한 경고를 듣지 아니하고 왜 끝까지 왕을 달라고 했을까? 왜 왕을 달라고 보채고 있을까? 왜 자꾸 왕을 달라고 징징대면서 이렇게 아, 애타게 이렇게, 아, 이렇게 간청하고 있을까? 참 사람은 아, 묘한 것 같죠. 사람은 정말 묘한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내 눈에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되면 뭐 그게 여하튼간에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라도 그냥 그거를 고집하는 거예요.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시죠. 어, 비록 사무엘의 두 아들, 어, 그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물론 그거는 그들의 몫이 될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사로 세울 것인지는 또 그거는 다음 문제예요. 하나님이 아직 결정한 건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런데 어, 우리는 그 성경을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가 우리 눈에 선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 세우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 아론의 네 명의 형제가 있었죠. 그래서 아론의 네 명의 형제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죠. 그런데 그 두 형들이 실은 하나님 앞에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직계자손으로서의 그 누려야 될 혜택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사람은 이게 처음과 달리 마, 이게 풀어지면 이게 자꾸 이렇게 영역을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놈이 잘해주니까 이제 막 기어오른다 뭐 이런 얘기 있죠. 잘해주니까 기어오르고, 풀어주니까 마치 이제 망아지처럼 막 날뛰는 거죠. 어려울 때, 고통당할 때, 힘이 들 때 자유를 주고 힘을 북돋을 수 있는 주변의 세력을 형성해 주니까 이제는 마치 자기가 무엇인가를 스스로 얻었던 것처럼, 그리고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마음대로. 그러니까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을 모르는 것과 똑같아요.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그 가까울수록 더 잘 알면 알수록 실은 조심해야 될 게 더 많아져요. 왜냐하면 조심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습관이 들어오거든요. 그런 풀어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만날 때는 조심하죠. 처음에 만날 때, 어려울 때, 심해질 때, 그리고 고통당할 때. 은혜가 될 때도 언제가 은혜가 돼요? 실은 내 삶에 고난이 올 때 은혜가 되죠. 내 삶이 힘들고 척박하고 고통당하고 괴로울 때, 내 삶에 정말 무언가를 통하여서 내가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와 같은 통로가 없을 때, 그래서 조그만 통로라도 열리면 막 하나님 앞에 감사하죠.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그런데 어느 달, 그러니까 자리가 좀 이렇게 땅땅하게 좀 굳고, 그리고 거기에 뭔가 이렇게 세울 만한 여러 가지 것을 가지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어, 이 허물어져요. 이 경계선이. 하나님 앞에서의 긴장감. 그러니까 신앙도 실은 척박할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든지 내가 지켜서 주님이 나를 보호해 줄 수만 있다라고 하면 나 그거 할 수 있다 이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이거죠. 그런데 모든 걸 다 가졌는데 굳이 내가 그렇게까지 해야 될 리가 없는데 그렇게 해라고 하니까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은 참 묘한 것 같아요. 사람의 말은 항상 거짓이 많아요. 정말 사람의 마음은 거짓이 많아요. 정말 너가 그 말을 할 만큼, 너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말을 할 만큼 너 그렇게 자신감 있냐 이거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하나님의 어떤 필요성이 그렇게 그닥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필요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그분이 너의 삶에, 지금까지 너의 삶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고, 그분은 우리 인간은 언제나 어, 감정의 기복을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바뀔 수 있는데 주님은 그러지 않으시니까요. 그분이 우리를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가 그러면 안 되지. 변하지 말아야지. 근데 사람은 변하더라 이거죠. 변해요. 변한 다음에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다 뭡니까? 자기 위주야. 자기 중심이야.
자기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다 불평이고 불만이야. 뭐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접근해 오시면 그게 다 불평과 불만이야. 경계선을 굉장히 이게 확실하게 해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뺏길 것 같아요. 사람이 그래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는 주님, 내 모든 것을 다 헐어서라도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정말 간절하죠. 그때의 언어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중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어렵지만 나아가요. 그런데 사람이 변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변하고 나서는 이제는 마치 하나님이 더 이상 자기와 관계 안 해도 되는 것 마냥 자기 위주, 자기 중심. 그래서 자기 중심에 자기를 세워놓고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나 계명이나 요청에 대해서 불합리하다라고 말하고 불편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막 그래요. 듣다 보면 아, 저 사람 다시 어려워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죠. 다시 한번 저 사람 고꾸라지지 않으면, 정말 밑바닥으로 다시 꼰두박질 치지 않으면 저 사람 정말 고난 가운데 주님이 너를 위해서 어떻게 여기까지 이끌어지는지를 모를 것 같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곤두박질 치는 사람이 많거든요. 곤두박질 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나와서 그분들이 이제 깨닫고 주님께 돌아오면 한 얘기가 뭐냐면 이제서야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대요. 그때는 내가 왜 그랬는지 몰랐대요. 근데 이제서야. 근데 지금의 상황은 뭐냐면 옛날에 계속 변하지만 않았다면 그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들이 굉장히 실제가 될 수 있는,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다 잃어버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니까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인생 비참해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여러분과 제가 흔들리지 말고 그리고 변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수준으로 우리를 맞춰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맞춰갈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만 하면 그분이 그분의 수준으로 우리를 이끌어 갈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다윗과 같이 십수년의 시간 속에서 고통당하는 시간도 필요하죠. 그도 역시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예, 어려운 시간은 분명히 필요해요. 그러나 어려운 시간이 오히려 그의 삶 속에서 천하 대통일을 이룰 수 있는 위대한 왕이라고 하는 칭호를 얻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만드시는 시간이었죠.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우리 자신을 위탁하기만 하면 우리는 그 순간 고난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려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쫓겨나가서 고통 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시간도 결국 끝이 있거든요. 끝이 올 때 하나님의 손에 맡겨진 끝은 다시 출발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서 출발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맡겨지지 않은 채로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그때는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참 우스꽝스러운 일이 아닐까요? 어처구니 없죠. 그래서 본문에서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왕을 달래요. 왕을 달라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우리가. 도대체 여러분, 이 사람이 왕을 달라고 하는데 여러분 어떤 마음이에요? 같이 왕을 달라고 하고 싶어요? 아니면 한 대 때리고 싶어요? 너 그 입을 다물어! 막 그러고 싶지 않아요? 그러지 않아요? 왕을 달라고 하는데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죠. 그 왕을 달라고 하는데 그 왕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좀 안위를 얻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안위를 얻는 대가는 너무 크거든요. 결국 나중에는 멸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걸 아니까 뻔히 알아요. 아는데 그걸 내버려 둘 수가 없어요. 자녀가, 자녀가 자꾸 이제 좀만 자라면 막 자기 주장을 필 때가 와요. 지금도 피죠? 그죠? 그러면 어때요? 기가 막히잖아요. 머리 좀 컸다고, 밥그릇 좀 컸다고, 아니, 맘먹으려고 하니까 막 기가 막힌 거예요, 진짜. 근데 자기 주장을 해요. 자기 주장을 하고 우리 시대, 우리 친구, 우리의 문화, 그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어른이 눈으로 이렇게 보면 다 그게 손바닥 안에 있잖아요. 그 인생 뭐 그 별거 없지요. 뭐 다 단순하거든요. 사람의 마음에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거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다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저 행동을 하는지. 행동을 보면 마음을 알거든요. 그걸 모른 척 해줄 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군 생활은 정말 우리의 인생을 정말 잘 표현해내는 것 같아요. 한 이 년 육 개월인가요? 하여튼 그 정도 하잖아요. 한, 그러니까 옛날에 같으면 삼 년이죠. 일상 항상 평, 똑같은 반복이거든요, 일상에. 그러니까 국방부 시계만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항상 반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등병으로 온 애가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면 뻔히 보여요. 야, 머리 굴리지 마. 한마디 해요. 그러면 그때는 자기가 지혜로운 것 같이 이렇게 하거든요. 깨부리거든요. 근데 병장의 눈에는 보여요, 안 보여요? 딱 보이죠? 현수가 보이지, 너도? 딱 보여요. 아, 이놈이 말은 하는데 요걸 보니까 아, 요놈이 요게 지금 요런 마음이구나. 딱 보이거든요. 병장이 가만히 있어도요. 안 보는 것 같아도 말 한마디 딱 하고 행동하는 거 딱 하면 다 보여요. 그 속에 있는 게. 다 보이거든요. 근데 그냥 넘어가는 척 해주는 거예요. 그러려니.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시면 안 되죠. 왕을 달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알고 있거든요. 그 왕의 제도를 알려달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왕의 제도를 알려줘요. 그래도 너 요구할 거니? 그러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라면 어휴, 하나님 그런 줄 몰랐어요. 어, 무서워요. 안 할래요. 그러거든요. 근데 어른들은 어떨까요? 그 이미 자기 안에 결정을 했어요. 이미 자기 안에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근데 자기가 그렇게 결정한 이유는 뭐예요? 부정적인 거를 보았기 때문에 그럴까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람의 말, 사람의 언어, 사람이 그렇게 핑계를 댈 때 그 얘기 속에 감춰져 있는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 왜 그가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그 과정 속에서 그가 보고 듣고 결정하게 된 그와 같은 하나의 동기들. 생각해보면 뻔하거든요. 결국 자기에게 불리한 거를 본 게 아니라 실은 자기에게 유리한 거를 보는 거죠. 사무엘의 이와 같은 아들들의 이와 같이 타락함, 그리고 그 사무엘의 나이 들어감, 그리고 끝까지 우리는 눈에 보이는 저 현실적인 블레셋 이방인들의 이런 국방력을 우리도 왜 못하지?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이 불확실한 사사만을 기다려야 돼? 언제까지 우리는 하나님께로 오는 응답만 가지고 살아야 돼? 답답한 노릇이거든요. 이런 답답한 노릇이 왔다는 건 뭐예요? 결국 밖의 것이 좋, 좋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좋은 거예요, 그게 다. 어, 왕이 있으니까 좋고, 왕의 제도가 있으니까 좋고, 막상 자기에게 닥치지 않으니까 모든 게 밖에 있는 게 다 좋아 보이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자기 고향 외에는 존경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일지라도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하듯이 자기가 지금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게 좋은 줄 모르는 거예요. 은혜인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밖에 있는 게 좋아 보이는 거죠. 왕을 주세요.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왕의 제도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그들에게 일단 알려줘라. 그래서 사무엘이 이제 알려줘요. 왕이 일단은 세워, 세워지게 되면 더 이상 너희의 주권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제는 왕의 주권 아래에서 너희는 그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너희의 재정적인 것들을 그가 탈취해 갈 것이다. 즉 합법적인 탈취, 즉 세금을 걷는 거죠. 너희들의 자녀들이 이제 국방의 의무를 지기 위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의무적으로 징병제도 의무 징병제가 될 것이다 이거예요. 너희들이, 너희들이 어디를 가든지 이제는 너희들이 가지 말아야 될 곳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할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이 더 많아질 것이고 너희들이 자유를 외쳐도 너희들에겐 자유가 있지 않을 경우가 생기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서 양식이 떨어져도 그 양식조차도 왕의 창고를 채워야 되는 일도 생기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이런 모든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지금 왕을 구하고 있는데 왕을 구하겠느냐 이거예요. 자, 왕을 구하겠습니까? 여러분, 왕을 구하겠어요? 왕을 구하겠냐 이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왕을 구해요. 왕을 구합니다. 그럼에도 왕을 구해요. 얘야, 그러지 마라. 얘야, 그러지 마. 여러분, 그러지 마요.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하는 그 결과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돌아올지 여러분 알지 못하죠? 그러나 그 결과는 정말 성경 그대로 여러분 어려움이 오게 돼요. 아픔이 오게 돼요. 당신이 극복할 수 없을 만큼 정말 힘겨운 나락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신은 지금 그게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그걸 선택하려고 하고요. 아무리 말을 해도 당신은 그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하지 않지만 그런데 안 돼요. 위험해요. 하시면 하면 안 돼요. 그 길을 가면 안 돼요. 그런데도 그들이 고집을 부려요. 하겠다는 거예요. 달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릴까요? 왜? 왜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자신들에게 돌아올 결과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면서 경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왜 이 길을 고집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답답함이죠. 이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해야죠. 짧게 하는 게 좋으니까요. 여러분, 일단 사람이라고 하는 게 마음에 자기가 옳은 거가 먼저 세워지게 되면 다음에 들어오는 거는 항상 비판의 대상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나보다 먼저 온 놈은 뭐라고 했어요?
강도라고 했죠? 나보다 먼저 온 놈은 도둑이요 강도다라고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먼저 온 그것을 잡고 살아요. 주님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지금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튀겨나간다는 거예요. 왜 그 말씀을 듣지 못하느냐 하면 여러분 안에 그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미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생각이. 어떤 생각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하여서 여러분 자신의 양심에 대답을 해줘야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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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를 여러분 자신이 이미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우리가 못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실은 안 따라가는 거예요. 왜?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내 속에 그거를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 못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안 따라가요. 내려놔야 돼요. 내려놔야 되는 거죠. 그래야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안 따라가는 사람이 되면 결국 다 불평불만이에요. 신앙에 대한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의 변명과 불순종의 타당한 이유만 넘실넘실 되게 됩니다. 너 이런 제도인데 그래도 왕을 구하겠니? 아니요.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우리에게 왕이 필요해요. 우리에게 왕이 필요해요. 결론은 하나님이 왕을 줘요, 안 줘요? 하나님 왕을 주죠? 여러분, 왕을 가지면 행복할까요? 자, 여러분이 원하는 걸 여러분이 얻었어요. 예, 좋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지금 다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고 지금 즐기고 있어요. 예, 좋습니다. 정말 그게 끝까지 가나요? 정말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정말 살찌우는가요? 여러분 정말 그걸 지금 가졌더니 행복한가요? 없을 때는 가지는 게 행복인 줄 알지만 가졌을 때 정말 그것이 행복으로 계속적으로 영향력을 끼치나요? 아니요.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은 것 같은 욕구와 불만과 탐욕 때문에 더 고통스러워하는 영혼을 보고 있지 않나요? 주님의 목소리가 점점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오지 않나요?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같은 확신이 점점 점점 더 심해져, 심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느낌이 오지 않나요? 이대로 끝나면 내가 지옥이 더 가까워진다라는 것, 지옥의 문이 활짝 내 영혼을 향하여서 나를 환영할 것 같은 느낌이 오지 않나요? 불안함과 두려움이 혹시 오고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왕을 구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왕의 제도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다시 한번 왕을 구해야 되는지를 재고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주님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이죠. 예수님을 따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신 그 근원으로부터 나오는 그 말씀의 한 구절 한 구절, 한 획 한 획을 여러분이 다 기억하시고 행동으로 옮기세요. 주님이 내 양으로 하여금 꼴을 먹고 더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신다고 하셨어요. 더 주신다고 하셨어요. 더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주신다고 하셨어요. 할렐루야. 주님을 따라갑시다. 주님을 따라갑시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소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따릅시다. 우리의 눈에 지금 당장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을 세상 현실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고 그걸 우리에게 준다고 해서 마냥 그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 현실을 따라가는 것이 행복한 것 같지만 막상 그 행복을 가진 것 같은 순간, 그러나 그 행복은 여러분의 영혼을 묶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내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래서 그걸 가지면 행복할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막상 가지게 되면 더 이상 여러분의 행복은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 손에 잡히는 자만이 행복한 거죠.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 사로잡힌 자만이 행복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행복한 거고, 주님의 말씀으로 생명의 꼴을 얻는 자가 행복한 거죠. 주님 앞에 오늘도 예배드리는 게 행복한 거고, 주님 앞에 무릎 꿇어 내가 기도하는 게 행복한 거고, 주님을 내가 오늘도 생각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죠. 주님이 행복입니다. 주님을 떠나서 내가 내 육신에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행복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길 부탁드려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여러분의 생명을 얻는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그분의 계명 안에 거하여서 그분의 사랑을 통해서 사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시며 오늘도 우리 가운데 같이 하시는 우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아버지 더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주여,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오직 주만 따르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삶을 얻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으며 아버지 감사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만 생각하며 오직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의 뜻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 우리 영혼의 기쁨이요 감사요 영광이요 생명이라고 하는 이 확신 있는 삶을 우리가 가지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셔서 우리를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얻었다 하면 하나님 벌써 도망가고 잡은 듯 싶으면 벌써 빠져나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마치 허공을 향하여서 하나님 손짓하는 것과 같은 그와 같은 인생의 무상함이 우리의 삶인데, 잡힐 수 없는 것을 잡으려 하지 말고 오직 주님 손에 오히려 우리가 잡혀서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 복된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언제나 주님께 감사할 수 있고 언제나 주님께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으며 말씀을 읽고 듣고 함께 나눌 수 있음에 항상 그것을 감사하게 하여 주옵시고, 가장 작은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이 가장 우리에게 행복한 큰 것임을 기억하고 깨달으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축복된, 축복된 우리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 뒷사람, 뭐 앞사람 보면서 인사합시다. 오직 주님만 최고입니다.
주님만 최고입니다.